씨이오 가수라고 이렇게 또 닉이 붙어가 있는데요.
네. 네.
뭐 전에 큰 기업을 하셨습니까?
아, 저는 기업도 했, 예, 저는 뭐 팔십이 년도 삼성 그룹 공채 입사해서 어, 삼십육 년간을 거기서 근무를 하고 이십 년은 제가 삼성의 협력업체를 해서 부산, 경남, 제주 지역 기지국은 제가 다 했다고 하죠.
네. 삼십육 년간요?
기지국은 제가. 그래서 은, 은퇴를 얼마 전에 하고 제가 취미생활인 노래 가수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네네. 아, 그러니까 제 지금 스튜디오에 아주 대단하신 분이 지금 옆에 계시네요.
아이, 별 말씀을 다 하십시오.
아.
<laughs>
네. <laughs> 자, 네. 자, 우리 서재성, 어, 우리 저기, 어, 박지용 가수, 도토리 인생, 박지용 가수가 오셨습니다.
아, 잘 알죠. 예, 박지용 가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써니.
쇼니,
네, 우리 이주연, 또, 이주연님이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써니.
써니,
네, 아, 제가 이주연님은 아까 위에서 뵙는데 이렇게 또 인사를 못했습니다. 자, 우리 김경옥 언니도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써니, 경옥 언니.
써니.
아유, 제가 이렇게 어, 많이 빠뜨려요, 인사를. 네. 자, 혹시 제가 인사 못 올린 분 계시면, 어, 하트 한 몇 개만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제가 약간 좀, 조금 모자랍니다. <laughs> 네.
아, 완벽합니다.
네.
그만하면 완벽하죠.
자, 우리 문대성 가수님 오셨습니다. 봉숭아 주인공 문대성 가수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이쿠, 반갑습니다. 써니,
써니. 네. 자, 우리 성이마 사랑해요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써니.
써니.
네. 아, 또 오늘 이렇게 또 우리 또 인기 가수 권종호 가수님 오셨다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예, 이렇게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가수 하시니까 어떻게 행복하세요?
아, 저 행복하죠.
아, 정말로요?
제가 좋아하니까요.
네.
그리고 노래하는 시간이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이 세상을 다 얻은 그런 기분.
네. 네. 네.
남이 알건 모르건 저는 행복하다 이 말씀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노래 부를 때만큼은,
예, 다른 분도 다 그렇게 생각하겠죠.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래, 예, 노래하시는 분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네. 아무리 돈이 억만금 있어도 못하는 사람은 못하잖아요.
네, 못하는 사람 있죠. 예.
그죠, 그죠.
돈으로 안 되는 게 이제 이런 생활 아닌가.
맞, 맞아, 맞아요.
그런 좀 그렇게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우리 강선영 오라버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쇼니
써니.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곡 어떤 곡 한번 가볼까요?
뭐 차례대로 가죠? 아까
아, 차례대로요.
예, 차례. 아, 참. 제가 오늘 그 자막을 보지 않고 어, 스물두 곡 내지 세 곡을 할 건데 전부 유에스비로만, 유에스비로만 하는데,
음. 네. 네네. 아니, 그 스물 몇 곡을 지금 가사 없이 유에스비로 하신다는 말씀이잖아.
예, 예, 다 제가 외우는, 외우는 건 한 사십 곡 이상 되는데 지금 오늘 할 곡은 한 스물두세 곡을 할 텐데 모두 유에스비로 가사, 자막 없이 합니다.
저, 야. 네네네. 대신 음악은, 대신 음악은 재미 있으십니까?
네, 그래서 제가 틈틈이 어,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 보다 신나는 노래로 제가 선정을 해서 어, 뽑아온 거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음. 네네. 네. 어, 음. 네. 자, 그러면 어, 어디 어디로 갈까요? 밑에 추억의 소야곡으로 갈까요?
뭐 그래 차례대로 가는 게 안 좋겠습니다.
네네. 네, 차례대로. 아, 저 차례 지내를 하는 줄 알고. <laughs>
<laughs> 어, 제삿날인 것 같다. <laughs> 맞아. 여기 춤 댄, 댄스장 온 것 같습니다.
무도장에 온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들보리 보리더라.
아이,
몸부림치며 울려 떠난 사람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늘 찾는, 이 밤도 늘 찾는 노래 부른다. 좋다.
아, 자, 가수님 노래 실력 대단하십니다. 라고 올라옵니다. 가사, 가사가 안 나와서 따라 부르기는 어렵네요.
아이고, 아닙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면 행복을 비는 마음 애달프구나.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 네가 차라리 잊어버리리라 맹세 슬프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음악 좋은데요?
아, 추억의 소야가 아주 뭐,
아니, 음악이, 아니, 어떻게 다운 받으세요?
아, 유튜브에 들어가서, 그렇죠.
어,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휴대폰으로 담아서, 그 다음 피씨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네. 네.
제가 알아서 다 합니다.
아, 어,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제가 전자공학과 아닙니까? 아까가. <laughs> 전자계산학과.
이야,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정, 존경합니다.
아, 아닙니다. 그냥, 그냥 제가. 예.
<laughs> 네. 자, 아, 아, 정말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나중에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아, 선생님이 뭐 그래. 선생님 다 알아.
아, 근데 누구나가 있잖아요.
저는 배웠, 제가 배워야지.
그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보면. 우리 권종호 가수님도 이 가수 하시다 보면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
무슨,
뭐,
많지요, 뭐.
많아요? 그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 이런 거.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고르고 있는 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생각이 나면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는 멸치 국물이 다시인데. 오늘 되게, 되게 끌고 넘어지네.
이야, 그래, 그렇네요.
<laughs>
예.
왜 우리, 우리 그 권종호 가수님 보면 왜 자꾸 이렇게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생각나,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생각나면. 좋지, 않, 좋지 않습니까? 다들.
<laughs> 자, 우리 김윤수님 반갑습니다. 써니.
선이!
네, 우리 어, 유은자 언니 감사드리고 지금 우리 박지원 가수님 박수치고 난리 났습니다. 자, 우리 진상 가수님, 아, 파크 골프 하시다가 들어오셨구나. 네, 시합 끝나고 나서 들어오신다고 해주셨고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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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경옥이 언니, 요, 요, 경옥이 언니가 네, 아싸아싸 잘한다고 지금 어, 너무 잘하지 마세요.
음, 어느 분이요? 경옥이, 경옥이 누님이네?
<laughs> 네, 아, 자, 음, 자, 위에 또 많은 분들이 와서 계십니다. 네. 자, 이번에는 사랑도 모르는 여자.
그렇죠. 사랑도 모르는 여자는 제이 집 타이틀곡이죠.
아, 이거 본인 곡이세요?
네. 사랑도 모르는 여자, 제가 즐겨 부르는 노래인데요.
아, 그러세요? 나도 정말 사랑합니다. 이 일집이잖아요, 그죠?
그거는 일 집 타이틀곡.
그럼 다 어떤 선생님이 작곡하셨는데요?
나도 정말 사랑합니다는 우리 태욱 민성욱 회장님 작사 작곡이고, 그다음에 사랑도 모르는 여자는 그 박순우 작사 작곡.
네. 네네. 네. 네. 아, 같은 선생님 아니시구나.
박순우. 예, 아닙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사랑도 모르는 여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랑도 눈물도 갈 때면 가져가야지. 나보다 더 많이 사랑해놓고 미련 없이 돌아선 사람. 가슴에 이 가슴에 깊은 정을 심어놓고 부정하게 가버린 사람, 냉정하게 가버린 사람, 사랑도 모르는 여자, 잊을 수도 지울 수도 미워할 수 없는 여자. 좋다. 신난다. 박선희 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즐거운 시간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랑도 눈물도 갈 테면 가져가야지. 나보다 더 많이 사랑해놓고 미련 없이 돌아선 사람. 가슴에 이 가슴에 깊은 정을 심어놓고 무정하게 가버린 사랑, 냉정하게 가버린 사랑, 사랑도 모르는 여자, 잊을 수도 지울 수도 미워할 수 없는 여자, 잊을 수도 지울 수도 미워할 수 없는 여자. 감사합니다.
네.